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드릴 차량은 아우디 큐 팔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식으로 삼만 팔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쇼 차량입니다. 듀얼 머플러입니다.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입니다.
주차 중 모션 탐지 여섯 번, 자동에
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팔천육백이십칠 킬로미터입니다.
상신호.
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